안녕하세요, 리스준입니다. 오늘은 2019년식 풀 체인지가 된 3 시리즈 G20 차량에 관해서 주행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로 이제 시승기가 없어서 조금 아쉽다라고 하시는 저희 구독자님이 계셔가지고 제가 오늘은 BMW 3 시리즈에 대해서 제가 주행 느낌을 한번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. 아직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물론 제가 말로는 다 전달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표현할 수 있는 만큼은 다 표현을 해서 전해드릴 예정이니까 재밌게 봐주십시오. 네, 지금 320D 지금 시승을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 일단은 첫 느낌 자체는 이제 BMW 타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게 핸들이 좀 무겁고 이 엑셀이 좀 묵직해요. 예, 제 차가 지금 시트로엔 칵투스인데 그 차량은 되게 조금 뭐라 해야 되지, 좀 가볍다는 느낌이 드는데 요건 되게 무거워요. 무거워서 그게 또 BMW의 매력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운전을 하면서 좀 느낀 건데 되게 편해요. 여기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나오거든요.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은 기본형입니다. M 스포츠 패키지랑 뭐 럭셔리 모델로 가면 충분히 더 편하죠. 더 편하겠죠. 근데 기본형인데도 불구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앞에 존재하기 때문에 굉장히 주행하실 때 편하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공조장치가 있어요. 네, 공조장치 같은 경우에도 되게 편해요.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이렇게 만지는 것도 되게 편해가지고 이거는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센터 fascia는 이전보다 훨씬 더 좋아졌고 이 화면이 또 터치가 돼요. 예, 터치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또 편하고, 여기랑 이제 계기판 좀 보기가 좀 편해졌어요. 그리고 이 계기판 전체적으로 전부 다 LCD로 돼 있기 때문에 편하고, 여기 뭐 버튼을 이렇게 누르다 보니까 예전에 이제 BMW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금 몇 단을 넣고 가는지가 조그맣게 보였거든요. 근데 이게 풀 체인지가 된 모델은 여기 LCD에 되게 크게 나와요. 그게 되게 좀 편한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여기 부분도 많이 바뀌었고 전반적으로 지금 차는 굉장히 잘 나갑니다. 예, 지금 컴포트 모드로 가고 있고, 뭐 일단 주행은 조금 더 해봐야겠지만 약간 느낌으로 보시면 내가 지금 100km를 밟고 있는데 100km를 안 가는 듯한 느낌? 네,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. 예, 제 차 같은 경우에는 1500cc고 SUV인데도 이라서 조금 승차감도 그렇게 좋진 않고 약간 좀 고속으로 달릴 때 좀 위험한 느낌이 좀 든다고 한다면 지금 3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100 정도 밟았을 때도 거의 체감이 뭐가 위험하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. 오히려 그래서 더 안전적이게 운전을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리고 근데 이제 단점을 좀 말씀드리면 여성분들이 운전하기에는 이게 핸들이 조금 무거울 수도 있어요. 근데 하지만 이거는 뭐 그렇다고 해서 정말 뭐 안 꺾이고 그런 게 아니라 제가 개인적으로는 이게 핸들이 가벼운 것보다는 무거운 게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게 더 안전하고 잘 꺾이고. 그래서 솔직히 주행 부분에서는 벤츠랑 굳이 BM을 비교를 한다고 하면 주행 부분에서는 BM이 조금 더 우수하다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스포츠 모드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지금 확실히 잘 나가요. 지금 스포츠 모드로 달리고 있는데 이거 완전 이제 눌렀을 때 이제 발맛이라고 하잖아요. 예, 발맛이 충분히 느낄 수 있어요. 낚시에는 손맛이 있으면 운전은 이제 발맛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마력도 충분하고 2000cc 엔진에서 충분히 낼 수 있는 퍼포먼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운전을 하면서 이제 전시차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사이드 미러에 이 세모 버튼 아시죠? 이제 예를 들어 차선을 변경할 때 여기 차가 있으면 거기 이제 반짝반짝 빛이 들어오는 이런 안정장치까지 이제 다 돼 있어서 솔직히 운전하면서 지금 불편함은 없어요. 그리고 차체가 낮아요. 예, 꽤 낮습니다. 생각보다 많이 낮아서 제가 또 SUV를 운전하는 차주다 보니까 이 차를 지금 시승하는데 처음에는 조금 적응이 안 됐었는데 지금은 완벽 적응이 됐어요. 낮으니까 또 낮은 만큼의 또 재미가 있네요. 제가 4 시리즈도 한번 타봤는데 거의 4 시리즈만큼 이제 낮은 것 같아요. 이전 모델의 3 시리즈보다도 더 낮은 것 같아서 이런 쿠페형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솔직히 저번에도 이제 리뷰를 해드렸는데 이번엔 주행 리뷰도 그렇게 깔 게 없어요. 이건 솔직히 말해서 진짜 너무 잘 나왔습니다. 이거 할인 없이도 충분히 구매할 만한 컨디션, 그만한 퍼포먼스가 나오는 차량이다 보니까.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되게 궁금하시는 게 할인이 언제쯤 들어갈까요? 이 정도 퍼포먼스를 가지고 지금 정도의 인기라면 제가 보기에는 한 3개월 정도는 할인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제 개인적인 뇌피셜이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3 시리즈를 정말 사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또 이제 옵션에 따라서 많이 다르기 때문에 한 2달 정도에서 내지 한 달 왔다 갔다 웨이팅을 해주셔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원하시는 색상에 원하시는 옵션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서둘러서 결정해 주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
600m 앞 시속 150km 구간입니다. 속도를 줄이십시오.
제가 차 바꾼 지가 지금 6개월밖에 안 됐는데도 지금 이 차량으로 많이 바꾸고 싶어요. 지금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주행 영상을 찍어봤고요. 제 영상 자체가 다 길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정말 요점만 파악을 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정말 총으로 이제 영상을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, 핸들 무겁고 발맛 좋고 잘 나가고 2000cc로는 충분하고 센터 fascia 조작 편하고 LCD라서 눈에 확 들어와서 좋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편하다. 단점은 조금 핸들이 무거워서 여성분들이 힘들 수도 있고, 그리고 핸들 가벼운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어떻게 보면 그런 분들은 BMW랑 좀 안 맞는 걸 수도 있겠죠. 네, 그리고 할인이 없다. 뭐 이 정도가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간단한 주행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빨리 집으로 가야겠네요. 네. 그럼 또 뭘 할까요? 너무 짧네. 뭐하지? <laughs>